이제는 소매하고 몸판을 분리해서 몸판을 먼저 뜨도록 하겠습니다. 마커 나올 때까지 겉뜨기를 쭉 해줍니다. 마커 나오면 마커 빼주시고요. 그 다음은 소매코인데 이 소매코를 다른 실에 옮겨줍니다. 70코 다 옮기시고 마커 또 빼주시고요. 옮긴 코 빠지지 않게 실 정리 좀 하시고 그 다음에 겨드랑이 코를 10코 만들어 주겠습니다. 가마코 만들기 할 거고요. 실을 왼손에 이렇게 왼손 검지에다 감아서 쥐시고 바늘을 이런 식으로 통과시켜서 코를 만들어 줍니다. 두 코, 세 코, 네 코 이렇게 해서 10코 만들어 주고요. 계속해서 겉뜨기 합니다. 다음 마커 나올 때까지 겉뜨기를 쭉 해주세요. 코 만들고 나서는 실을 좀 당겨주셔야 코 간격이 벌어지지 않습니다. 중간에 바늘이 한번 바뀔 거예요. 계속해서 겉뜨기 합니다. 바늘이 바뀔 때는 실을 좀 약간 당겨주세요. 그렇게 해서 마커가 나오면 마커 빼주시고 마커 사이에 있는 코는 소매코죠. 요것도 다시 다른 실에 옮겨줍니다. 소매코 다 옮기고 마커 빼시고 옮긴 소매코 빠지지 않게 실 정리해 주시고 마찬가지로 이쪽에도 겨드랑이 코 10코 만들어줍니다. 가마코 만들기 할 거고요. 왼손에 실 이런 식으로 검지에다가 이렇게 감아서 지시고요. 이렇게 10코 만들겠습니다.
계속해서 끝까지 이제 겉뜨기를 쭉 해주세요. 여기까지 해서 소매코하고 몸판코가 분리가 됐고요. 지금 248코가 바늘에 걸려 있고 소매코 70코씩은 양쪽에 실에 걸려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몸판만 라운드로 그냥 계속 겉뜨기를 해줄 거예요. 겨드랑이에서 길이가 14.5인치 되거나 원하시는 길이에서 2인치 정도 모자랄 때까지 겉뜨기를 쭉 해주시고 아까 가마코 만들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그게 쭉 뜨다 보면 그 가마코 만들기 했던 코가 뺑 돌아가서 돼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요런 상태로 되어 있지 않고 뜨다가 보면 이렇게 막 돌아가 있을 때가 있어요. 그때는 그냥 이렇게 밀어서 원위치 시켜주시고 겉뜨기를 하시면 되는데 아마 코에 바늘이 잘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 그럴 때는 이렇게 실을 당겨서 하나씩 떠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쭉 겉뜨기를 해서 원하는 길이가 되면 3.5mm 바늘로 교체를 하시고 한 코 고무뜨기를 2인치 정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좀 큰 바늘로 코마금을 하시면 되는데요. 겉뜨기 코는 겉뜨기를 하고 안뜨기 코는 안뜨기를 해서 덮어 씌워서 코마금을 하시면 되는데 제가 영상을 깜빡 잊고 촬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나중에 팔 마무리할 때, 소매 마무리할 때 똑같이 코마금 하는 게 나오거든요. 코수만 다르고 밑단하고 똑같으니까 그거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코마금까지 하고 나면 이제 이런 모습으로 끝이 납니다. 여기까지 하시고 이제 다음 단계 소매를 뜨러 가겠습니다. 실에 걸어뒀던 70코 이거 이제 원통형으로 뜰 거예요. 일단 코를 바늘에 옮겨줘야 되겠죠. 그래서 3mm 줄바늘 2개에 코를 35코씩 나눠서 옮겨줍니다.
소매도 원통형으로 뜰 건데요. 이렇게 아까 몸판 뜰 때 만들었던 겨드랑이 코 10코를 소매에서도 주워줘야 돼요. 그래서 소매 가운데 부분부터 5코를 먼저 줍습니다. 10코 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여기부터 코를 주어줍니다. 셋을 거시고 한 코 주었고요. 그 옆에 거기서 또 한 코, 여기 한 코 주우시고 두 코 주었고요. 세 번째 코 줬고요. 네 번째, 다섯 번째 코를 주었어요. 원래대로 하면 10코 만들었고 그 중에 반을 주어야 되니까 5코만 주우면 되는데 이 상태에서 그냥 뜨면 구멍이 생겨요. 그래서 그 옆에서 코를 하나 더 주어줍니다. 여기 총 6코를 줍고요. 소매코랑 연결해서 그냥 쭉 겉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소매코 다 뜨고 이쪽에서도 5코만 주면 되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도 몸판 쪽에 여기에서 한 코를 더 주워주세요. 그렇게 안 하면은 구멍 생기거든요. 여기 한 코 줍고 그 다음부터 차례대로 아까 만들었던 코 거기에서 5코를 주워줍니다. 그럼 이쪽에도 6코를 주운 셈이 되고요. 이렇게 하면 70코 원래 있던 거에 겨드랑이에서 12코를 주었기 때문에 총 코수가 82코가 됩니다.
몸판 뜰 때 10코를 만들었고 소매에 뜨면서 10코만 주면 되는데 양쪽에 구멍 안 생기게 하려고 한 코씩 더 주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없애줄 거예요. 겉뜨기를 5코 하시고요. 그 다음에 있는 코 요건 추가로 주어준 거거든요. 그래서 두 코를 함께 모아뜨기를 해서 그 코를 하나 없애줍니다. 그리고 겉뜨기를 쭉 하셔서 왼쪽 바늘에 7코가 남을 때까지 쭉 해줍니다. 지금 7코 남았거든요. 아까 추가로 주어준 코가 이 코예요. 이거. 그래서 요거 없애주려고 SSK 합니다. Slip, slip, knit 이렇게 해서 그 코 없애주고 남아있는 5코 겉뜨기를 쭉 해주세요. 여기까지 뜨고 자세히 보시면 양쪽에 구멍 안 생긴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현재는 바늘에 80코의 소매코가 걸려있는 상태가 됩니다. 이제 겉뜨기를 쭉 하시는데요. 겉뜨기를 17라운드를 해주세요. 소매코도 이제 코줄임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17라운드 겉뜨기를 하신 다음에 코줄임 라운드를 하겠습니다. 겉뜨기 2코 하시고 2코 모아서 함께 떠주세요. 그 다음에 왼쪽 바늘에 4코가 남을 때까지 쭉 떠주시고요. 4코 남았죠? 그러면 SSK 합니다. 하고 끝까지 겉뜨기 해주시면 이제 2코가 줄어들었죠? 자세히 보시면 여기 양쪽에 코 줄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는 이제 반복을 하는데요. 겉뜨기 라운드를 9번 해주고 좀 전에 했던 코줄임 라운드를 한 번 합니다. 이렇게 겉뜨기 라운드 9번 하고 코줄임 라운드 한 번 하는 거 총 10라운드를 한 세트로 해서 9번을 해줍니다. 그러면 90라운드를 뜨게 된 거고요. 그 다음에는 겉뜨기 라운드를 7번 하고 코줄임 라운드를 한 번 합니다. 그리고 또 겉뜨기 라운드를 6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고무뜨기 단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코를 다 줄였어요. 그러면 이런 상태가 되고요. 자세히 보시면 여기 이렇게 코가 한 코씩 줄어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고무단을 시작하겠습니다. 한 치수 정도 작은 바늘, 저는 3.5mm 사용했고요. 그 바늘로 한 코 고무뜨기를 해주시는데 고무단의 길이가 1.75인치 정도 될 때까지 한 코 고무뜨기를 해주세요. 이제 코마금 하겠습니다. 4.5mm 바늘로 코마금을 하시면 좋고요. 바늘이 없으면 그냥 하셔도 돼요. 겉뜨기 코를 일단 한 코 뜨시고 또 안뜨기는 안뜨기로 한 코 뜨시고 코마금 덮어씌워서 해줍니다. 그 다음에는 겉뜨기 하시고 덮어씌우고 또 안뜨기 하시고 덮어씌우고 이렇게 쭉 반복해서 이제 끝까지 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코까지 이제 덮어 씌웠어요. 원통형이기 때문에 그냥 실을 잘라버리면 모양이 이쁘지 않게 되거든요. 이제 이럴 때는 실을 좀 여유 있게 잘라주시고 실을 뺀 다음에 돗바늘에 이 실을 꿰주시고 제일 첫 코를 찾아주세요. 첫 코가 요거거든요. 이게 마지막 코고 요게 첫 코예요. 첫 코의 맨 윗부분을 자세히 보시면 여기 요거 요렇게 요렇게 바늘을 통과시켜 주세요. 그 다음에 실이 나왔던 코로 바늘을 여기요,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서 통과시켜서 실을 잡아당기시면 표시가 안 나죠. 그러면 이제 원통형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코마금이 됩니다. 그 다음에 남은 실은 안쪽 면 보시고 적당히 예쁘게 감춰주시고요. 찬물에 푹 적셔서 조물조물 하신 다음에 수건으로 꾹꾹 눌러서 물기 제거하시고 그늘에서 예쁘게 펴서 말려주시면 예쁜 스웨터가 완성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